안녕하세요. 폭주자 라이더입니다. 저는 종로에 살고요. 와인으로 혼술하기를 좋아합니다. 얼마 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뮤지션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Melodic death metal 밴드인 Children Of Bodom, 그 밴드의 리드였고 최근에는 후신 밴드라고 할 수 있는 Bodom After Midnight의 리더이자 보컬과 기타를 맡았던 Alexi Laiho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만으로 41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났어요. 제가 1월 5일 오전에 독일에 사는 누님으로부터 그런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고 너무 좋아했던 분이어서 그런지 오전에 일이 잘 안 잡힐 정도더라고요. 되게 좋아했던 밴드고, 그리고 제가 폭주 라이더를 하면서 일부에 이런 옷 입는 거는 그분을 따라하기도 한 게 있습니다. 오늘은 좀 다른 컨셉으로 그냥 주저리 주저리 그분의 음악과 그분에 대해서 생각나는 걸 얘기하면서 조금은 많이 편하게 한잔하는 그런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와인은요, Casillero del Diablo의 Reserva Especial Syrah입니다. 빈티지는 2017년 빈티지고요. 그리고 오늘의 음식은요, 제가 예전에 몇 번 가성비 중국집이라고 하면서 소개해드렸던 만리성이라는 곳, 동묘앞역에 있는 거고요. 그 만리성의 짬뽕 탕수육입니다. 5,500원이고요. 지금 좀 불어서 그런데요, 양이 엄청나요. 짬뽕이랑 탕수육 요거 두 개 합쳐서 5,500원입니다. 오늘의 BGM은요, Alexi Laiho가 있었던 Children of Bodom의 5번째 앨범의 타이틀곡인 Are You Dead Yet입니다. Alexi Laiho에게 지금 하고 싶은 얘기예요. Are You Dead Yet? 너 아직까지 죽어있냐? 예, 이제 술 마시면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위기답지 않게 상당히 와인은 맛있는데요. 사실 제가 오늘 선곡한 5집은 아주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좋아하는 앨범 순서가 2집 Hatebreed, 그리고 3집 Follow The Reaper, 4집 Hate Crew Deathroll, 1집인 Something Wild, 5집인 Are You Dead Yet. 그 뒤로도 정규 앨범이 5장 정도 있었고 저는 그 중에서 2개를 갖고 있는데 그 다음 앨범은 저랑 별로 안 맞더라고요. 1집인 Something Wild입니다. 1집인 Something Wild는요, Children of Bodom의 앨범 중에서 가장 technical한 앨범이에요. 이 당시에 바로크 메탈적인 엄청난 속주와 함께 복잡한 기타 솔로를 많이 갖고 있는 앨범이고요.
앨범의 포문을 여는 Dead Night Warrior는 3분 22초라는 짧으면서도 엄청난 위력을 갖고 있는 곡이고요. 예전에 제가 선곡을 했던 Lake Bodom, 긴장감 있는 리프를 시작하는 곡, 그리고 막 소개할 만한 곡이 그닥 많진 않아요. 하지만 라이브에서 Touch Like Angel of Death 같은 경우는 멋진 인트로를 넣어서 상당히 들만하게 편곡을 했습니다. 두 번째 앨범인 Hatebreed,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앨범이고요. 요거는 오히려 좀 그저 그런 곡을 말씀드린 게 나을 것 같아요. 오히려 타이틀곡인 Hatebreeder라던가 그리고 시작곡인 War Heart 이런 게 좀 별로고, 두 번째 곡인 Silent Night, Bodom Night 요거는 선곡했었고 뭐 엄청난 곡이고요. 밴드송인 Children of Bodom, 요건 라이브에서 많이 연주는 안 되는데 참 듣기 좋은 전형적인 메탈적인 느낌이 있는 리프를 시작해서 괜찮은 곡인데 의외로 인기가 많지는 않았나 봐요. 그리고 Downfall, Downfall은 뭐 최근에까지도 이들의 공연을 마무리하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와인은 최대한 진하게 나는 게 참 괜찮아요. 쉬라즈 같은 뉘앙스가 있는데 그렇게 쉬라즈적인 다가가기 쉬운 모습을 내진 않아요. 약간 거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앨범인 Follow the Reaper, 뭐 이거는 시작곡인 Follow the Reaper부터 엄청 질주하면서 멋진 앨범이고요. 제가 이 3집을 2집보다 좀 안 좋아하는 게, 2집은 melodic death와는 좀 안 맞을 수 있는 Children of Bodom 특유의 발랄함 그런 게 적당히 있는데 이 3집 때는 그 발랄함이 극대화가 돼요. 그래서 너무 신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덜 좋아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좋고요. 특히나 추천할 만한 곡이 Follow the Reaper, Bodom After Midnight, 그리고 Every Time I Die. Every Time I Die는 이 앨범에 뮤직비디오가 있는 곡인데 저는 야, 왜 그런 곡을 뮤직비디오로 찍었지? 그런데 들으면 들을수록 멋진 곡인 게요. Children of Bodom은 melodic death metal 밴드이기 때문에 보통 빠른 곡이 주를 이루는데 그 곡은 mid-tempo의 곡으로서 이들이 완급 조절까지 할 수 있고 느린 곡도 상당히 잘한다는 걸 보여준 듯한 그런 곡입니다. Alexi Laiho 같은 경우는 핀란드 사람이고 술을 엄청 좋아했고 독주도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보드카도 엄청 좋아했을 것 같고, 이게 50ml짜리고 40도씨인데 제가 이걸 언제 먹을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했는데 오늘 같은 날 Alexi Laiho 때문에 먹게 되네요.
배양 보드카네요. 와, 진짜 짬뽕은 예술이에요. 제가 만리성의 짜장은 허접하다 그랬잖아요. 짬뽕은 오징어, 뭐 홍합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빠뜨렸는데 2집 Hatebreeder 다음에 나온 앨범인 일본 실황 라이브 Tokyo War Hurts라는 앨범이 있는데요. 뭐 엄청납니다. 원곡도 상당히 technical하면서 빠른데 원곡보다 더 빠른 스타일의 연주를 들려주고요. 두 장의 정규 라이브 앨범밖에 없는데 하나는 DVD까지 있는 Chaos Ridden Years 2CD고요. 그리고 요거는 1, 2집밖에 없는 1CD 앨범이지만 사운드가 되게 묵직하게 잘 뽑혔어요. Chaos Ridden Years는 사운드적으로는 너무 거치고 일부러 그렇게 의도했는지 모르겠는데 좀 지저분한 느낌이 많이 나요. 하지만 이 앨범은 매우 사운드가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연주력도 확실히 더 잘합니다. Alexi Laiho가 많이 다쳤어요. 술 먹다 떨어지고 볼링하다 팔 부러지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가면 갈수록 어쩔 수 없이 연주력이 떨어졌는데 이 앨범에서는 가장 팔팔할 때이기 때문에 최상의 연주를 들려줍니다. 네 번째 앨범인 Hate Crew Deathroll이라는 앨범입니다. 이 앨범은 아주 오래전에 엔데스였을 거예요. 싸이월드의 그 모임에서 공동구매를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초판이고 그렇기 때문에 보너스 트랙이 실려있다. 그래서 구매를 했던 건데 사실 처음엔 되게 실망했었어요. 왜냐면은 Children of Bodom은 그들만의 melodic death metal스럽지 않은 발랄한 분위기가 좋았는데 이 앨범부터는 발랄함을 거의 벗어 던지고 heaviness로 빠져들어갑니다. 그래서 잘 안 듣고 있었는데 오히려 저는 이들의 라이브 앨범인 Chaos Ridden Years 그 앨범을 듣고 이 앨범을 다시 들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 앨범부터 이제 팬층도 좀 나뉘는 거예요. 전에 앨범들을 좋아했던 사람이 있고, 그리고 오히려 4집인 이 앨범이나 5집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게 이 앨범을 기점으로 해서 발랄함과 heaviness가 나뉘게 되기 때문이죠. 와, 뭐 지금 들어보면 엄청납니다. Riddled 24/7, 그리고 제가 Chaos Ridden Years에서 너무 좋아하는 Six Pounder 있고요. Bodom Beach Terror, Chaos Ridden Years에서는 Bodom Beach Terror랑 Bodom After Midnight를 합쳐갖고 또 엄청난 또 다른 곡을 만들죠. Every Time I Die 같이 그런 mid-tempo의 곡인 Angels Don't Kill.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솔로가 되게 좋았던 곡 중 하나가 Lil Blooded Riding Hood, 이 노래도 참 좋아하고요. 관중들과 함께 서로 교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라이브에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는 Hate Crew Deathroll, 참 좋은 앨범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앨범, 오늘 선곡한 곡인 Are You Dead Yet이 들어있는 Are You Dead Yet. 이 앨범에서는 Punch Me I Bleed는 상당히 제가 좋아하고 In Your Face도 의외로 괜찮아요. 상당히 독특한 구성을 가진 Bastard of Bodom. Chaos Ridden Years 라이브 앨범 때문에 이 앨범을 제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We Are Gonna Fall 같은 경우도 있고, 그 라이브 앨범을 안 듣고 이 앨범만 계속 들었더라도 그닥 안 다가왔을 텐데 Chaos Ridden Years는 그 영상적인 걸 너무 잘 뽑아갖고, 그래서 결국엔 제가 We Not Gonna Fall 그리고 Living Dead Yet 이런 곡까지 좋아합니다. 결론적으로 반 이상 좋아하네요. 그 라이브 앨범이 저한테 상당히 큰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이 후드티는 3집인 Follow the Reaper의 후드티거든요. 예, 이렇게 멋있는 리퍼가 있는 앨범입니다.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모양이 같죠? 그리고 또 다른 후드티가 있는데 그건 아직까지 입지도 않았어요. 이 앨범인 Blood Drunk라는 앨범의 후드티입니다. 이거는 DVD까지 들어있는 버전이고요. Blood Drunk는 좀 들어줄 만하고, 이 앨범도 상당히 많이 들었는데 그나마 잘 감이 안 와요. 그래도 제가 한때 좀 좋아했던 곡이 첫 번째 곡인 Hellhounds on My Trail, 이것도 공연 동영상을 보고 뭔가 끌려서 좋아했던 곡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Blood Drunk가 여섯 번째 앨범이고요. 그리고 제가 일곱 번째 앨범은 없고요. 일곱 번째 앨범은 라이센스도 안 됐고, 그리고 팔질 않아요. 그만큼 인기도 없었고요. 우리나라에서 이제는 수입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들은 반대 해외 직구까지 하면서 구하고 싶은 앨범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아직까지 없고요. 여덟 번째 앨범인 Halo of Blood입니다. 이 앨범은 그래도 좀 괜찮은 게 있어요. 타이틀곡인 Halo of Blood는 정말 멋진 곡이고요. 이 곡 같은 경우는 symphonic black metal의 뉘앙스를 상당히 많이 풍겨요. 트레몰로 주법을 메인으로 쓰고 웅장함이 느껴지는 키보디스트 워맨의 연주도 참 들어줄 만합니다. Transference도 3집에 있는 Bodom After Midnight 그 곡을 연상시킬 정도로 괜찮고요. 두 곡 이외에는 또 그닥 끌리진 않네요. 이 뒤에 두 개의 앨범이 더 나오고 라이센스도 된데 제가 사진 않았거든요. 알렉시 라이호를 너무 좋아해 그가 죽었기 때문에 그를 기리는 마음에서 살진 모르겠는데 사실 그 두 앨범도 딱히 끌리진 않더라고요. 이번 편에는 세상을 떠난 알렉시 라이호를 기리면서 그가 참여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앨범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약간 평소와 다른 분위기로 영상을 녹화했는데 알렉시 라이호를 좋아했던 분들께서는 혹시나 알렉시 라이호의 죽음을 몰랐다고 하면은 그의 영혼을 기리길 바랍니다.
알렉시 라이호가 저 세상에서도 이 세상에서 같이 멋진 모습으로 멋지게 음악을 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